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77화 끊임없이 간청하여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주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신 뒤 기도의 정신에 대해 더욱 깊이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하느님께 간청해야 하는지를 하나의 비유를 통해 깨우쳐 주셨습니다.
너희 가운데 누가 벗이 있는데 한밤중에 그 벗을 찾아가 이렇게 말하였다고 하자.
여보게, 여보게, 빵 3개만 구워주게. 내 벗이 길을 가다가 나에게 들렀는데 내놓을 것이 없네. 이 한밤중에 어찌할 바를 모르겠네.
나를 괴롭히지 말게. 벌써 문을 닫아 걸고 아이들과 함께 잠자리에 들었네. 그러니 지금 일어나서 건네줄 수가 없네.
제발 부탁이네.
참으로 난처한 상황이로군. 나라면 그냥 돌아왔을 것 같다.
현실에서도 저런 일은 흔하죠. 저럴 때는 정말 난감합니다.
벗이 한밤중에 찾아온 손님을 대접할 빵이 없어 끈질기게 간청하는 모습. 집주인은 귀찮아하며 거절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비유의 결말을 말씀하시며 중요한 진리를 드러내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사람이 벗이라는 이유 때문에 일어나서 빵을 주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그가 줄곧 졸라대면 마침내 일어나서 그에게 필요한 만큼 다 줄 것이다.
벗이라는 우정 때문이 아니라 끈질기게 졸라대면 결국 들어준다고요?
아하! 스승님, 그 말씀은 기도를 할 때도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간청해야만 한다는 뜻이군요.
맞아. 우리 같은 인간도 귀찮지만 졸라대면 들어주는데 하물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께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외면하시겠어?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간청을 귀찮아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과 끈기를 보시는군요.
아멘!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니 우리가 끈질기게 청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 기도의 중요성과 함께 끈질긴 기도의 힘을 가르치셨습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간청할 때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신다는 것을 깨우치신 것입니다.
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77화 끊임없이 간청하여라였습니다.